반갑습니다, 여러분. ESG 인사이트의 안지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트 임팩트라는 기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트 임팩트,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술을 통한 어떤 효과를 준다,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괜찮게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트 임팩트라는 회사는 크게 두 가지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어요. 하나는 친환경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 패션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accelerator, 창업 기획자 역할, 이 두 가지를 하는 기업입니다. 단순히 아트 임팩트 하니까 이 임팩트를 뭐 영향 이렇게만 해석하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오늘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셜 임팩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기업이든 단체든 간에 어떤 활동을 하잖아요. 그 활동이 사회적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를 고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트 임팩트 같은 경우는 이 아트 임팩트 회사의 움직임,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영위하면서 나오게 되는 결과가 우리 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는 거라는 거죠. 아트 임팩트는 옷을 만듭니다. 친환경 옷을 만드는데요. 그 옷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구매하고 기존의 사회적 가치라고 하면 여기 정도까지 고려할 수 있어요. 그런데 소셜 임팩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했던 소비자가 그 구매했던 제품을 잘 입고 그 다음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그 구매했던 옷을 가지고 다시 재활용하게 되거나 리사이클링하게 되거나 이런 과정을 소비자의 인식이 전환되고 그리고 ESG 관점들이 향상돼서 아 그래, 내가 입었던 옷을 내가 그냥 10년 입고 버릴 게 아니라 리사이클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하는 이 가치 철학의 변화까지도 영향에 포함시키는 것이 소셜 임팩트입니다. 아트, 예술, 다시 말하면 제품을 아트적 관점을 가지고 생산해서 만든 단순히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것을 넘어서 그 소비자의 변화, 또 그 소비자가 관계 맺고 있는 여러 이해 당사자들의 변화, 또 그로 인해서 만들어질 다양한 긍정적 효과를 내고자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트 임팩트의 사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요. 가치 있는 삶의 방식을 제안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꽤 의미 있죠. 네, 그래서 제가 그 비즈니스 모델을 좀 만들어 왔어요. 왼쪽에 보시면 소비자는 아트임팩트가 만드는 그 제품에 대해서 관심과 참여를 갖는 거죠. 그래서 아트임팩트는 소비자의 관심과 참여를 등에 업고요, 소재를 개발합니다. 바나나 껍질을 가지고 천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꽤 개발이 되어서 어느 정도 제품이 생산되는 과정까지 와 있습니다. 일련의 개발, 생산, 유통하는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중소기업, 대기업, 공공기관에 제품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판매하기도 합니다. 그럼 비용을 받게 되겠죠. 이 비용을 가지고 또 아트임팩트는 무엇을 하냐면 예비 소셜 벤처들에게 회사를 제대로 만들 수 있도록 사회적 가치가 무엇인지, 소셜 임팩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걸 incubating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창업, 소셜 벤처 incubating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트 임팩트입니다. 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자사 브랜드 블루오브라는 걸 만들었어요. 블루오브라는 거는 블루는 파란이고 오브는 구를 의미해요. 그래서 지구 행성을 의미합니다. 자사 브랜드 블루오브를 통해서 제품을 만드는데요. 그 제품은 편집 매장 이치라는 곳에서 판매되기도 하고요. 온라인 매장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판매되겠죠. 그러면 이런 판매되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폐플라스틱을 버리시게 되면 두 가지로 재활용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로. 재활용 선별장에서 그것들을 세척하거나 또는 잘 재활용될 수 있도록 따로 분리시킵니다. 그래서 분리된 것을 현재 플라스틱보다 한 단계 낮은 플라스틱 단계로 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이제 물리적 재활용이고요. 그런데 물리적 재활용이 어려운 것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떡볶이를 먹는다거나 또는 그 콜라를 먹는다거나 이러면 그 안에 페트병 안에 이물질이 조금 남게 되죠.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그 이물질들이 남게 되면 물리적 재활용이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것을 화학적 재활용을 합니다. 그럼 화학적 재활용을 하면 이것은 기존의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것보다는 보다 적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화학적 재활용을 통해서 만든 플라스틱 원단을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것이 블루오브입니다. 좀 어렵지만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내가 버리는 것을 물리적 재활용이 아니라 화학적 재활용을 통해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블루오브라는 자사 브랜드를 통해서 이런 친환경 제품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셜 벤처 incubating을 하는데요. 세 가지 관점으로 합니다. 하나는 유통 관련해서는 가치 소비 플랫폼을 구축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유통을 하게 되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 안에서는 이 극단적인 자본주의의 논리에 맞춰서 제품을 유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유통 마진에 의해서 많은 기업들이, 많은 소상공인들이 손해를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아트 임팩트는 가치 소비 플랫폼이라는 걸 구축을 해서요. 실질적으로 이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들이 보다 적은 손해를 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두 번째, 제조 영역에 있어서는 친환경 패션 제품을 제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술 개발 영역에서는 소셜 벤처를 incubating 하는데요. 이 소셜 벤처가 친환경 소재를 개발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모색해주고 고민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ESG 영역에서 본다면 어떨까요? 아트 임팩트 역시 사회, 다시 말하면 소셜 벤처를 육성한다는 측면에서는 ES 중에 S, 사회적 가치를 구현하고 있죠. 그리고 또 그렇죠. 친환경, 화학적 재활용을 통한 시민들에게 친환경 제품의 중요성을 설명해주는 영역에 있어서는 환경적 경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ESG 영역에서 ES를 함께 실천하고 있는 소셜 벤처입니다. 이 극단적인 정보화 시대에서는 여러분들의 그런 작은 댓글 또는 공감, 공유, 이런 행위들이 이 기업들, 소셜 벤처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ESG 인사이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